뭘 알려드리려면 C장조, 우리가 치는 모든 노래가 거의 C장조가 많아요. C장조는 뭐냐면, 자, 이렇게 들어가면 골이 아프긴 한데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C장조. C가 우리나라는 뭐라 그랬어요?
다장조.
그렇죠. 다장조. 이태리에서는 도. 자, 제가 C장조 써볼게요. C, D, E. 이거는 미국에서 나왔다 그랬죠? E, F, G, A, B. 그 다음에 또 C가 들어가죠. 자, 그 다음 우리나라 이태리에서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다, 라, 마, 바, 사, 가, 나, 다. 와, 칠판이 그냥 벌렁벌렁 거려가지고. 아, 여기가 안 끼워져서 그러네. 왜 벌렁거리나 했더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C, D, E, F, G, A, B, C는 우리가 기타 코드에서 늘 보는 거예요. 아까 C키, D키, E키, F키 이렇게 나온다 했죠? 자, 기타 코드는 어떻게 만들어져요? 3도음이 합해서 기타 코드가 만들어져요. 3도음이. 자, 세 개의 음이 합쳐져서 기타 코드가 되는데 그 코드에서 3도음이란 뭐냐면, 자, 우리 악보에서 찾을 수 있어요. 우리 5선 악보. 자, 여기가 도죠? 이거 도 모르시는 분 없죠? 도, 레, 미, 파, 솔, 라. 누가 자꾸 소리 내. 라, <laughs> 시, 도. 자, 3도음이라는 것은 세 개의 음인데 여기 3도음이 1, 3, 5가 모여져서 코드가 돼요. 1, 3, 5가. 자, 그러면 3도음 제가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 1, 3, 5면 도, 미, 솔. 그죠? 도, 미, 솔이에요. 3도음이. 자, 여기서 보면 돼. 도, 미, 솔. 1, 3, 5. 1, 3, 5. 도, 미, 솔. 자, 그 다음에 또 레로 시작하면 3도가 레, 파, 라. 자, 그 다음에 요 미는 미, 솔, 시, 라가 아니라 시. 네. 미, 솔, 시. 또 파는 파, 라, 도. 그러니까 1, 3, 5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1, 3, 5. 파부터 시작해서 1, 3, 5면 1, 3, 5 이렇게 치는 거야. 네. 자, 그 다음에 솔은 솔, 시, 레. 그 다음에 라는 라, 도, 미. 시는 시, 레, 파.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자, 보면 이 도로 시작해서 도미솔. 이게 무슨 코드냐? C. C. C키. 도미솔이에요. 도미솔이 모아져서 C키가 된 거예요. 그럼 기타에서도 도미솔만 잡으면 C키인 거예요. 기타에서도. 자, 그러면 이제 C 장조하고 또 단조가 있어. 이것도 뭐냐면, 자, 장조는 지금 제가 C장조라고 그랬죠. 우리가 공부하는 게 C장조야. 장조는 온음이, 자, 장조는 우리가 1, 3, 5, 1, 3, 5 모여져서 코드를 만드는데 1과 3 사이에 요 가운데 3 있죠? 요게 중심으로 해가지고 장조가 되느냐 단조가 되느냐 나눠져요. 이제 어떻게 되냐면 1과 3에, 자 볼게요. 1, 3. 여기서 1, 3이 뭐야? 도, 레, 미. 그죠? 1과 3. 맞아? 자, 이게 이제 내가 숫자로 쓸게. 1, 2, 3, 4, 5, 6, 7, 8. 이거를 1도 화음, 뭐 2도 화음, 4도 화음, 5도 화음. 이건데 지금 그거 복잡하니까 그냥 제가 1, 2, 3, 4로 썼어요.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1, 3, 5가 모여져서 코드가 된다. 무조건. 그런데 C는 도미솔이라 여기 도미솔 그대로 됐어요. 근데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뭐야? 이 3도를 중심으로 해서 요 사이가 온음이 두 개가 있어야 돼. 이 3도를 중심으로 해서. 자, 그러면 1, 3, 5 계명이 뭐였어요? 도, 레, 미였죠? 여기 1도, 3도 사이에. 그럼 도하고 레가 우리 반음, 온음 배웠죠? 자, 여기서 반음, 온음 다시 찍고 넘어갈게요. 자, 반음이 어디 어디 있다 그랬어요? 미파. 그죠? 여기 반음이 있어요. 미파에. 반음. 반음은 기타 이 플랫에 몇 칸? 한 칸. 자, 반음 한 칸. 이거 중요해. 자, 그 다음 여기는 다 온음이야. 그 다음에 또 반음이 어디? 시도에 있다 그랬어요. 시도의 반음. 이것도 한 칸.
자, 그럼 여기서 봅시다. 도레미, 도레미 3번까지. 여기서 1번부터 3번까지 반음이, 자, 여기 다 몇 개인가 쉬어봐요. 도레 몇 개? 온음이. 온음이니까 두 칸. 그죠? 자, 레하고 미도 온음이죠. 그죠? 네. 그래서 1과 3 사이 밑에가 4개, 온음이 2개가 있어야 돼. 그게 장조야. 그러면 위에는, 자, 미부터 미, 파, 솔이야. 자, 미하고 파는 뭐야? 반음이죠. 미하고 파 여기 반음이잖아. 그죠? 도, 미, 솔. 이게 지금 이거 하는 거예요. 1, 3, 5가 뭐였냐? 도, 미, 솔이었어. 도하고 미 사이가 온음이 2개. 그 다음에 여기는 3을 중심으로 해서 미를 중심으로 해서 미하고 파가 반음이라 1개. 그 다음 파솔은 온음이 2개, 2칸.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 4, 3, 3, 4, 3, 9죠. 미를 중심으로 해서. 여기 이해돼요? 안 되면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자, 다시. 코드는 어떻게 만들어진다? 세 개의 음이 합쳐져서 만들어진다. 근데 만들어지는데 그 기본 음이 뭐뭐냐? 우리가 도레미파솔라시도 중에서 1도, 3도, 5도가 어우러져야 코드 음이 된다. 이거는 그냥 외워야 돼. 공식이야. 음악에서 만들어 놓은 거라. 그러면 1, 3, 5가 뭐냐면 도레미파솔라시도에서 요렇게 이게 1, 3, 5. 그래서 요걸로 만들어지는데 첫 번째 찍은 게 C잖아. 그래서 C키야. 그럼 만약 D 여기서부터 1, 3, 5 쳐봐. 하나, 둘, 셋. 이게 D키가 되는 거야. 그럼 계명이 뭐 있어요? 레, 파, 라. 네. D키 장조, D장조 계명은 레파라가 되는 거야. 자, 그럼 E장조, E로. E로 시작했으면 미, 솔, 시. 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코드가. 이게 장조일 때예요. 근데 코드에서 제가 장조가 되는 기준이 뭐라 그랬어요? 1도하고 3도 사이에 온음이 2개 있어야 돼. 1도하고 3도 사이에. 응. 온음이 2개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온음이 우리가 도레, 미까지 1도, 3도 사이니까 도하고 레가 온음 있고 레하고 미도 온음 있어. 그래서 온음이 2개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사이에 온음이 2개라 4개지. 반음짜리가 4개. 그 다음에 미파 솔. 여기 미파 솔에서 미하고 파 사이는 반음 하나, 파솔이 온음이 2개니까 합치면 3개밖에 안 돼. 그래서 여기는 3칸. 우리가 이걸로 얘기하면 4칸, 3칸 간 거나 똑같은 거야.
이제 아시겠어요? 여기까지도 설명 안 되면은 유튜브에 올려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게 장조라고 그래요. 근데 반대로 자, D 한번 볼게요. 자, 지금은 C 했어요. 요거 C. 자, D 한번 볼게요. D는 계명 불러보세요. 1, 3, 5. 레. 자, 1, D로 해서 자, D로 만약에 잡았어. 그러면 레, 레, 파, 라. 그죠? 레, 파라죠? 자, 레하고 파 사이에 반음 오는 몇 개인가 쉬어보세요. 자, 레, 미, 파야. 여기까지. 레하고 미는 두 개 있어. 근데 미, 파는 하나 있어. 그죠? 자, 그럼 여기 파하고 라 보세요. 파, 솔, 라. 파하고 솔은 몇 개 있어? 두 개 있죠. 그 다음에 솔하고 라도 두 개 있죠. 그럼 봐봐. 여기 3, 2야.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어? 여기 사이에 얘가 몇 개? 두 개, 아니 세 개. 그 다음에 여기는 네 개야. 얘하고 맞아 안 맞아? 안 맞죠? 안 맞지? 얘는 밑에가 4고 3을 가운데 3을 중심으로 해서 같은 3을 중심으로 얘는 반음이 몇 개? 4개 있었고 얘는 3개밖에 없잖아. 그죠? 지금 거꾸로 위에는 3개고 반음이 도윤이 알겠어? 지금 설명을 잘 들어? 그 다음에 위에 거는 4개였죠? 온음이 2개니까 반음이 4개잖아. 이럴 땐 뭐라 그런다고? 마이너 키라 그래요. 이럴 때는 마이너 키. 단조야. 마이너 키가. 자, 우리가 그러면 자, 여기가 D인데 D를 쓸 수 있나? 단조기 때문에 마이너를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게요. 그 다음 거. 자, 요거 이제 미. 우리가 아는 미. 자, 미예요. 미는 E로 시작해서 이 미 계명 불러보세요. 코드 만들려면
솔, 시.
네, 1, 3, 5 하고 미, 솔, 시. 자, 여기서 또 해봅시다. 미하고 솔 사이, 요 가운데를 중심으로 하는 거랬어요. 미하고 솔이면 미, 파, 솔. 그죠? 자, 그럼 미하고 파가 뭐예요? 하나. 파하고 솔은 두 개. 그럼 여기는 어떻게? 3이네? 그지? 자, 그러면 솔부터 여기. 솔, 솔, 라, 시. 솔과 라는 몇 개? 두 개. 온음이니까 두 칸. 그 다음에 라시도 온음이니까 두 칸. 그럼 여긴 4네? 그죠? 3, 4. 그럼 얘가 뭐예요? 마이너 키가 되는 거예요. 이게 원리야. 그래서 여기 얘, 이 C장조에서 얘를 마이너 키를 쳐주는 거야. C장조에서. C장조였을 때 얘기야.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F 한번 해볼게요. 자, F는 파라도야. 자, F 파라도 해볼게요.
자, 여기 또 F키에 파, 라, 도. 지금 파라도 올라갔어요. 자, 파하고 라. 반음 몇 개 있어요?
없어요.
어?
2도 2도.
없죠? 오는 그러면 파, 솔, 라야. 파하고 솔은 몇 개 있어? 온음이라. 두 개. 그지? 솔하고 라는 두 개.
두 개.
그럼 얘 4네. 자, 여기는 네 개. 그 다음에 또 라시도 볼게요. 라, 시, 도. 요 위에 거. 라하고 시는 두 개.
두 개.
시도는 한 개. 그럼 세 개야. 자, 그럼 여긴 3이네. 여긴 4고. 자, 이게 뭘까? 장조. 그죠? 그럼 얘는 아무것도 안 붙어. 그래서 얘는 그냥 F키가 되는 거야. F키가 되는 거야. 네, 이 원리가 이래요. 그러면 G 한번 해볼게요. 이게 원리를 알면은 별거 아닌데 우리가 이런 걸 가르쳐 주려면 배우는 데는 실용음악 학원밖에 없어서 안 가르쳐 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배울 데가 없어. 그래서 제가 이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F도 다시 볼게. F 했지. 그 다음 G. G는 뭐였어요? G키는 솔, 시, 레. 1, 3, 5, 그러니까 G에서부터 3. 1, 3, 5니까 솔, 시, 레가 되는 거야. 그죠? 그러면 솔, 시, 레. 자, 여기 솔, 시, 레 맞죠? 자, 이게 지금 마이너가 붙을지 안 붙을지 또 계산을 해야 되겠죠? 자, 솔라, 솔라, 시. 솔과 라는 온음이라 두 개.
2
라하고 시는 온음이라 두 개.
2
그죠? 그럼 자, 여기 솔에서 시는 아니요, 시에서 라. 시, 도, 레. 시하고 도 한 개.
1
도하고 레 두 개. 이건 여기가 4고 여기가 3이네. 그죠? 그럼 얘도 아무것도 안 붙어요. G도.
H
네. 그 대신 G는 이제 나중에 여기 seventh가 붙어요. 7. 7 이제 seventh 나중에 붙는데 그것까지는 골 아프니까 여기까지만. 그 다음에 하나 더 그 다음 거 해볼게요. 그 다음에 계명이 뭐예요? 솔 다음에 계명이 뭐야?
A
라, 라. 솔. 솔 다음에 라, A. 자, A 여기지, A. 자, A 쓰고 A에 뭐가 붙나 한번 볼게요. 자, 라부터 시작해요. 라, 도, 미. 자, 라도미예요. 자, 이것도 이 가운데 걸 중심으로 해서 위아래가 4개인지 3개인지 따져봅시다. 자, 라, 시, 도. 자, 라하고 시는 몇 개야? 두 개. 온음이니까 두 칸. 시도는 반음이라 한 칸. 자, 그럼 여기 도, 도, 레, 미. 자, 어떻게 돼? 온음이라 두 칸. 레미도 온음이라 두 칸. 그러면 여기는 3하고 4죠? 그럼 이건 뭐라 했어요? 단조라고 그랬죠? 마이너 키. 그래서 여기가 A minor key가 되는 거야.
네. 그래서 C장조의 노래 보면 C장조에는 샵도 안 붙고 플랫도 안 붙은 걸 C장조음이라 그래요. 아무것도 안 붙은 거를. 그 C장조에 나오는 코드들이 이런 코드만 나오는 거야, 노래. C장조 노래 딱 악보를 딱 봤는데 그 악보 옆에 샵도 없고 플랫도 없어. 그 노래 내가 쳐야 되는데 악보 코드 보면 다 이런 코드만 있는 거야. C장조에 나오는 코드들이야. 나중에 D장조로 따지면은 또 이런 식으로 또 따지는 거예요. D장조로 따질 때. 그러니까 우리는 C장조만 우선 꽉 잡고 계세요. C장조만 꽉 잡고 계시고 이것만 이해만 되시면 나중에 D도 D키, E키 다 이런 방법으로 해서 코드가 뭐가 들어가는지 알 수가 있어요. 이런 원리도 아셔야 돼요. 그래서 누가 노래를 뭘 좀 불러달라고 할 때 코드 외우는 거 이 원리로 외우는 거야, 제가. 제가 노래 지금 수국 통기타 유튜브 들어가 보시면 제가 다 암기로 해서 제가 노래 부르잖아요. 이 통기타 하시는 분들이 제가 그 많은 곡을 다 어떻게 외워서 노래를 부르냐고 굉장히 부러워해요. 다들 보면대 놓고 악보 놓고 노래해요. 근데 저는 왜 이런 원리로 외웠기 때문에 그게 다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 원리를 자 아시면 이제 다 기타 치시는데 편해요.